안녕하세요. 2월 28일 금요일 정오까지 취합된 코로나19 관련 원주권 뉴스들을 정리해드립니다. 원주MBC 프로그램 알랴줌 채널에서 매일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청정지역을 유지했던 원주에서도 처음으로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원주시 흥업면에 사는 46살 A씨는 어젯밤 27일 11시 36분에 원주 세루한스 기독병원에서 확진 판정을 받고 원주의료원으로 이송돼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신천지 신도로 지난 16일 신천지 원주교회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고, 이에 앞서서 지난 6일 경북대병원 장례식장에도 다녀왔다고 진술했습니다. A씨의 부인 등 가족 3명은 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도내 확진자 수는 춘천 2명, 속초 2명, 강릉 1명, 삼척 1명, 원주 1명 등 모두 7명으로 늘었습니다. 원주시는 코로나19 원주 첫 확진자의 동선 일부를 공개했는데요. 원주시에 따르면 40대 확진 남성은 지난 6일에 대구에 다녀왔고 지난 22일 무실동 마찬들 삼겹살에 갔으며 23일에는 자택에 머물다 25일 남부시장 인근 차선웅 내과를 들러 27일 기독병원 선별진료소를 찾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구에 방문했던 6일 이후 보름 동안의 동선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신천지 신도인 만큼 정확한 예배 참석 횟수와 밀접 접촉자 현황 파악이 중요하지만 이 부분은 아직 조사 중이어서 공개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도내 신천지 신도 숫자는 당초 공개했던 수보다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강원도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부터 신천지 교육생의 명단을 받았는데요. 도내 교육생은 모두 3,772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도내 신천지 신도 숫자는 14,103명으로 확인됐는데요. 강원도는 현재까지 춘천, 강릉, 속초 등 3개 시에서 신천지 신도 3,996명에 대한 1차 조사를 마쳤고 오늘 중에 나머지 시군도 조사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교육생이 추가되면서 원주의 신천지 신도 수는 하루 만에 2천여 명이 증가해서 전수조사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원주시는 공무원 200여 명을 투입해 오늘부터 종전에 전달받은 4,963명을 상대로 관련 증상을 전화조사할 예정이었는데요. 교육생 2,049명이 추가되면서 조사 대상이 7,012명으로 급증했습니다.
한편 신천지 원주교회 일부 교인들이 지역교인 4,963명의 증상을 전수조사하는 원주시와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공무원 200명을 편성해 오늘부터 신천지 교인 조사에 나선 원주시는 신천지 교인 20여 명이 교인의 개인정보 유출 여부를 감시하겠다며 조사실에 진입하려 해 마찰을 빚었습니다. 공무원 노조 원주시 지부가 나서서 신천지 측을 상대로 조사 공무원들의 안전 확보를 요구하자 조사실 진입을 시도했던 교인들은 현재 조사실 입구에 머물고 있습니다. 도내 시군별로 신천지 교인 명단이 확보되면서 경찰은 코로나19 검사에 응하지 않는 교인 추적을 위한 신속 대응팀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원주에 40명, 횡성 11명, 영월 17명, 평창 15명 등 형사들로 구성된 도내 285명의 신속 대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주에서는 대응팀 1명이 124명을 맡는 것에 비해서 춘천에선 74명을 담당하는 수준이어서 시군별 교인 상황에 맞춘 운영이 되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원주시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 시내버스와 택시 승강장 방역 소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이용객이 많은 시내버스와 택시 승강장 160곳에 대한 소독을 마쳤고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방역 소독을 지속적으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운행 중인 시내버스 186대와 또 운행 중인 시내버스 168대와 누리버스 9대에 대한 방역도 매일 2번씩 진행하고 있으며 관광지를 다니는 시티투어버스는 오늘부터 운행을 잠정적으로 중단했습니다. 오늘 오후 2시부터는 도내 102개 읍면 지역 우체국에서 마스크 판매가 시작됩니다. 강원지방우정청은 고령자 등 마스크 공급 여건이 취약한 읍면 소재 우체국에서 오늘부터 마스크를 한 장당 800원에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지역은 35,700개가 확보됐으며 1인당 최대 5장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간제로 오전에만 운영되는 3개 우체국은 오전 11시부터 판매가 됐습니다. 강원도는 코로나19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서 도내 경계 지점과 다중 이용시설에 대한 방역도 강화합니다. 방역팀을 구성해서 사람들의 이동이 잦은 터미널과 기차역, 공항, 항만 등을 매일 한 차례 이상 방역하고 특히 강원도와 경계를 맞댄 도로 39개 지점을 파악해서 고속도로 휴게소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휴게소 방역을 통해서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유입되지 않도록 차단합니다. 또 도내 버스터미널과 공항에도 열화상 카메라를 확대 설치할 예정입니다.
원주에서 신천지 첫 확진 환자가 발생하면서 인접적인 횡성도 코로나19 확산에 바짝 긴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횡성군은 오늘부터 지역에 있는 신천지 신도 112명을 전수조사해 유증상자를 선별하고 증상이 없는 신도도 2주 동안 매일 2번씩 전화 모니터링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횡성 신도들이 원주 신천지 교회를 이용하는 만큼 원주 확진자와의 접촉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또 오늘부터 군청 본관 정문을 제외한 모든 출입구를 폐쇄하고 주 출입구와 허가 민원과 입구 두 곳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해 이상 유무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도내 집회 건수는 크게 줄어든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에 따르면 도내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나온 22일까지 두 주 동안 일평균 5건 가까이 집회가 있었지만 이번 주 들어서 감염 우려가 높아져 지난 23일과 25일은 2건, 26일과 어제는 각각 1건에 그쳤습니다. 집회 신고 건수도 일평균 6건이었지만 이번 주에는 2건에서 5건가량으로 소폭 줄었습니다. 2월 28일 금요일 정오까지 나온 코로나19 관련 원주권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